내 아들아, 내가 이르는 말을 꼭 지키고 나의 명령을 마음속 깊이 새겨두어라. 나의 훈계에 따라야 네가 잘 살 것이니 내가 일러주는 말을 네 눈동자처럼 소중하게 간직하여라. 나의 가르침을 반지 끼듯 네 손가락에 끼고 나의 교훈을 네 마음판에 새기고 다녀라. 너는 지혜를 향해 너는 내 누이라고 말하고 명철을 향해 내 친구라고 불러라. 그처럼 가까이 지내면 그것이 너를 음란한 여자로부터 그녀의 호리는 달콤한 말로부터 너를 지켜줄 것이다. 어느 날 내가 나의 집 창가에서 창살 틈으로 밖을 내다보고 있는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참 많이 보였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느 지혜 없는 젊은이가 하는 꼴을 지켜보게 되었다. 그 젊은이는 거리를 따라 내려다가 어느 골목 모퉁이에 길을 접어들더니 몸을 파란 음란한 여자의 집으로 곧장 발걸음을 옮기게, 옮기고 있었다. 때는 어둑어둑한 해가 질 무렵인데 날이 저물어 땅거미가 깔리고 어두움이 찾아들 즈음이었다. 그때 창리의 옷을 입은 한 여자가 나와서 간교한 마음을 품고 그 젊은이를 맞이하였다. 그 여자로 말하면 큰 소리로 예의 없이 마구 떠들어대고 한시도 집에 붙어있지 않고 제멋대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때로는 거리에서 때로는 광장에서 때로는 골목 모퉁이에서 가만히 숨어 사냥감을 기다리고 있다가 그 젊은이의 와락 붙잡고 입을 맞추면서 부끄러운 줄을 모른 채 뻔뻔한 얼굴로 말하기를 오늘 나는 화목제를 드려서 내가 소원한 걸 오늘에야 이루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신을 맞이하였고 당신을 애타게 찾다가 마침내 당신을 맞게 된 것이에요. 내가 내 침대에 값비싼 요를 깔아놓았고 요집, 이집트에 들어온 무늬 있는 아름다운 이불을 펴놓았답니다. 또 우리가 누울 자리에 몰약과 침향을 계피향도 뿌려놓았지요. 자, 그러니 어서 가서 다음날 아침까지 밤새도록 나랑 한번 놀아보시지 않을래요? 사랑에 흠뻑 젖어 서로 한껏 즐겨보아요. 남편은 집에 없어요. 멀리 여행을 떠났답니다. 돈주머니에 두둑이 채워 가지고 떠났으니 적어도 보름이 될 때까지는 집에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하였다. 그 여자가 이렇게 달콤한 말로 속삭이고 온갖 호리는 말로 깨니 그 젊은이가 선뜻 그 여자를 따라갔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니 마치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고 사슴이 사냥꾼의 올가미 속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보였다. 마치 자기 목숨을 잃은 줄도 모르고 그물 속에 재빠르게 날아드는 새와 같으니 마침내 화살이 그의 심장을 꿰뚫고 말리라. 그러므로 내 아들아, 내 말을 잘 듣고 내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너는 그런 여자에게서 네 마음을 쏟지 말고 그런 길에 정신을 빼앗겨 헤매지 말아라. 그런 여자에게 정신이 빼앗겨 결국 상처를 입고 신세를 망친 남자들이 참으로 많다. 그런 여자 때문에 죽은 남자들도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그런 여자의 집은 무덤으로 향하는 지름길이고 죽음으로 죽음의 방으로 곧장 내려가는 첩경이다.